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필즈입니다. 오늘은 기존과 다른 영상인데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의 redstone 회로를 피드백하는 시간이에요. 구독자분 나노님께서 맵을 보내셨는데 소리 블록을 이용한 비밀문인데 이게 좀 부피도 크고 밖에서 봤을 때 티도 좀 많이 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한번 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일단 이건데 이 소리 블록이 여기 있는데 얘를 누르게 되면은 문이 열리는 그런 방식이네요. 그럼 다시 누르면 닫히겠죠? 이렇게 이런 형식인데 지금 여기서 지금 문제점이 하나 나왔죠? 이게 분명 비밀문인데 얘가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벽이. 근데 열게 되면 얘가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거 튀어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고쳐야 될 것 같고, 근데 회로는 잘하셨는 게 이렇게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이게 관측기로 아래 redstone 신호가 가서 이렇게 올라와서 얘를 작동시켜서 여기 있는 비밀문이 닫히게 되는 그런 방식인데, 근데 creeper가 왜 여기 있냐? 얘는 없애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버튼은 여기서 여는 버튼인 것 같은데, 네, 맞네요. 이렇게 아이디어는 좋아요. 혼자서 열심히 만드신 것 같은데 굉장히 수고하셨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걸 조금 더 좋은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작게 만들면 좀 더 효율이 좋겠죠? 좀 더 효율이 좋게 한번 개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뒤에다 재료를 준비했고요. 자, 바로 한번 제가 즉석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아요. 이게 소리 블록을 이용한, 이거 좀 인테리어 할 때 이렇게 넣잖아요, 블록을. 모던 하우스 같은데. 그래서 저걸 이용한 비밀문. 괜찮습니다, 아이디어. 일단은 비밀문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단 비밀문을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만 해도 비밀문이 굉장히 쉽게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벽이 있으면 이렇게 벽을 설치해주고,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이렇게 비밀문을 이렇게 굉장히 축소를 하면은 이제 모든 건 끝났죠. 그래서 여기서 이 소리 블록을 이용해서 연결만 하면 끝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소리 블록을 여기다가 놓고 얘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문 회로를 이렇게 아주 작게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점을 알려드렸고요. 이렇게 소리 블록을 우클릭하면 얘가 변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래다가 관측기를 놔서 이렇게 관측기를 연결해서 하게 되면 자, 얘를 눌렀을 때 여기에 redstone 신호가 가겠죠. 이걸 이용해서 만들면 쉬울 것 같아요. 여기랑 연결하면 되는데 연결하는 게 귀찮거든요, 사실. 이렇게 해놓고 연결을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랑 연결하면 되는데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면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봤고요. 자, 누르면은 호호, 얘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누르게 되면 오케이, 이렇게 좀 큰 회로가 이렇게 간단하게 축소가 됐죠. 이렇게. 오케이, 아주 좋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또 버튼으로 연결할 수 있거든요. 제가 버튼을 연결해 볼 건데, 자, 여기서 얘를 작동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기랑 작동시켜 볼게요. 저기랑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랑 연결하면 되거든요. 자, 여기다 끈끈이 피스톤, 자, 블록 하시고, 자, 이렇게 연결하시면, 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redstone 회로가 이렇게 타고 가서 얘를 작동시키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누르면 열려요. 여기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회로를 축소해봤고요. 이런 식으로 되는 회로, 아이디어 좋아요. 그래서 바로 지금 즉석으로 만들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첫 번째 피드백 redstone 회로 끝마치도록 하고요. 이거를 실제로 쓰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어떤 식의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